악어야, 좋은 아침이야.
안녕, 악어새야.
아이쿠, 이게 무슨 냄새야, 악어야?
냄새? 무슨 냄새 말이야?
악어야, 네 입에서 나는 냄새인가 봐.
뭐? 내 입냄새?
아휴, 나 죽네. 대체 뭘 먹은 거야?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초콜릿으로 입가심하고 정글 사거리 돌아있는 유명한 베이커리 집에서 초코 케이크 하나랑 콜라, 사탕 그리고 말이야.
그만, 그만! 악어야, 그걸 오늘 아침에만 다 먹은 거니?
네.
아이, 칭찬 아닌데. 안 되겠다. 양치하자, 악어야.
왜? 양치 싫어. 양치하면 아까 먹은 초코 케이크의 달콤함이 사라질 거 아니야. 절대 싫어.
악어야, 식사 후 바로 양치를 하지 않으면 입안에 충치균이 가득해질 거야.
충치균? 난 그런 거 먹지 않았어.
아휴, 악어야, 그건 먹는 게 아니야. 우리 입속에는 뮤탄스균이라는 세균이 살고 있는데 이 세균은 설탕을 엄청 좋아해. 그래서 네가 초콜릿, 초콜릿 케이크, 사탕, 콜라와 같이 설탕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입속에 사는 뮤탄스균이 그 음식들을 먹고 산을 발생시켜 이를 썩게 하는 나쁜 충치균이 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한마디로 앞으로 초콜릿 케이크를 못 먹게 될지도 모른다고.
뭐라고? 내 사랑 초콜릿 케이크를 못 먹게 된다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악어새야?
걱정 마. 양치질만 잘해도 충치균이 생기는 것을 충분히 막을 수 있어.
그럼 빨리 양치질하자.
어금니 바깥쪽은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쓸어올리며 치카치카. 어금니 안쪽도 바깥쪽과 마찬가지로 잇몸 안쪽에서 쓸어올리며 치카치카. 어금니 씹는 면은 충치균이 가장 많이 서식하는 곳이므로 앞뒤로 문질러가며 잘 닦아주자. 앞니 안쪽은 칫솔을 세워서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입냄새의 원인이 되는 혀는 칫솔을 세워서 살살 닦아주면 돼. 너무 세게 닦으면 아프니까 살살. 알지?
아, 상쾌해.
앞으로 양치는 하루 3번, 식후 3분 안에 3분 동안 잠들기 전에 양치하는 게 제일 좋아. 알았지?
그래, 앞으로도 자주 부탁해, 악어새야.
뭐라고?
에.
아휴, 악어야, 넌 나 없으면 어떻게 살래?
하하하하하하하하.